옛날 어느 작은 마을에 톰슨 박사라는 유쾌한 과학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톰슨 박사는 항상 사람들에게 과학적인 사고를 즐겁게 가르치고자 노력했으며 그의 가장 좋아하는 주제 중 하나는 데이비드 흄의 인과론이었습니다. 어느 날 톰슨 박사는 마을 회관에서 특별한 강연을 계획하였습니다. 주제는 바로 흄의 인과론이었습니다. 그는 이를 통해 사람들이 일상 속에서 인과관계를 어떻게 오해하고 있는지를 깨닫게 하고 싶었습니다. 강연 당일 톰슨 박사는 분주히 준비를 마치고 마을 사람들을 맞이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모여들자 톰슨 박사는 생기 있는 목소리로 강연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먼저 익숙한 예시를 들어보겠다고 하며 두 가지 사건을 설명했습니다. 첫째는 매일 아침 개 소리가 들리고 이어서 해가 떠오르는 사건, 둘째는 매번 닭이 울고 난 후 마을의 큰 시계탑이 울리는 사건입니다. 톰슨 박사는 관객들에게 물었습니다. 여러분, 개가 짖기 때문에 해가 뜨는 걸까요? 아니면 닭이 울어서 시계탑이 울리는 걸까요? 관객들은 웃음을 터뜨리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러나 톰슨 박사는 미소를 지으며 덧붙였습니다. 자, 이 두 경우 모두 사건 A 다음에 사건 B가 발생한다는 반복적 경험을 우리가 관찰했기 때문에 인과관계로 착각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는 잠시 말을 멈추고 현장에 참여한 아이들을 향했습니다. 이것을 더 재미있게 이해해 보도록 합시다. 두 자원 밝은 아이가 나와서 저와 함께 실험을 해보겠나요? 두 명의 아이가 손을 들고 앞으로 나왔습니다. 톰슨 박사는 그들에게 각각 재미있는 비명을 지르는 장난감 호루라기를 주고 그들이 번갈아가며 불기로 했습니다. 자, 톰슨 박사가 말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각자의 호루라기를 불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에서 단순히 호루라기 소리가 난 후 누군가 방귀를 뀌었다고 합시다. 두 사건은 반복적으로 연결될까요? 아이들이 호루라기를 불 때마다 장난스럽게도 누군가 뭐의 방귀 베개를 눌렀습니다. 관객들은 크게 웃음을 터뜨렸고 톰슨 박사는 다시 설명했습니다. 이 호루라기와 방귀 사이에는 진정한 인과관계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두 사건이 반복적으로 나타난다면 우린 이를 인식적으로 인과적 관계로 착각할 수 있죠. 이어지는 강연에서 톰슨 박사는 흄이 강조한 경험적 관찰의 중요성을 설명했습니다. 인과관계를 규명하기 전 우리는 반드시 반복적인 인식 이상의 증거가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단순한 습관적 사고에 치우치지 않고 비판적 사고를 통해 세상을 이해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사람들에게 알렸습니다. 마지막으로 톰슨 박사는 다음과 같은 질문을 남기며 강연을 마무리했습니다. 우리가 매일 경험하는 사건들이 얼마나 많은 고정관념에 의해 해석되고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는 그저 습관적으로 그러려니 하며 믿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한 번쯤 의문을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의 강연은 인과관계에 대한 통찰을 주었을 뿐 아니라 마을 사람들에게 새로운 시각을 열어주는 특별한 시간이었습니다. 톰슨 박사의 특별한 유머 감각과 흄의 철학은 그 날을 더욱 잊지 못할 날로 만들었고 마을 사람들은 일상의 모든 경험을 다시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한적한 마을에 에밀리라는 이름의 여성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철학을 사랑했으며 특히 중세 철학자들의 저작을 깊이 탐구하는 것을 즐겼습니다.
어느 가을날 그녀는 마을 도서관에서 토마스 아퀴나스의 제일원인론에 대해 읽다가 놀라운 아이디어를 떠올렸습니다. 왜 이 철학적 개념을 통해 사람들에게 좀 더 생활 속의 메시지를 전달할 수 없을까? 라는 생각이었습니다. 에밀리는 자신의 아이디어를 실행에 옮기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마을 광장에서 철학적 티타임이라는 모임을 조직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모임에서 그녀는 제일원인론의 개념을 일상적인 이야기로 풀어내어 사람들에게 신선한 통찰을 제공하고자 했습니다. 모임날 마을 사람들은 커다란 나무 아래 모였고 에밀리는 자그마한 차 테이블을 마련했습니다. 그녀는 차를 한 모금 마시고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아퀴나스의 제일원인론을 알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 개념이 우리 삶에 어떻게 쓰일 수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사람들은 호기심 가득한 눈빛으로 에밀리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녀는 미소를 띠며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한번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이 집에서 아침을 먹고 있는데 갑자기 커피를 쏟았어요. 커피를 쏟은 원인은 무엇일까요? 아, 아마도 손이 미끄러졌거나 집중하지 못했거나 테이블이 흔들렸겠죠. 그런데 그 손이 미끄러진 원인은 무엇이죠? 아마도 어젯밤 잠을 잘 못 잤기 때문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우리가 부딪히는 수많은 일상의 사건들은 각각의 원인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에밀리의 말을 따라왔습니다. 제일원인론은 이러한 일상적 연쇄를 통해 볼 수 있는 삶의 경이로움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사건에는 이전에 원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연쇄를 따라가다 보면 어쩌면 우리는 우리 삶에 더 깊은 의미를 발견할 수도 있겠죠. 바로 처음 시작된 그 순간 말입니다. 에밀리는 잠시 말을 멈추고 청중의 반응을 살폈습니다. 그러더니 그녀는 좀 더 개인적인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통해 말하고자 하는 것은 아퀴나스가 신을 제일 원인이라고 제시한 것처럼 우리 각자의 삶에도 제일 원인이 될 만한 순간이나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모든 것을 바꿔놓은 그 특별한 경험이나 사람, 무엇이 있나요? 그녀의 말에 사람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한참 동안 아무 말도 없었지만 그 침묵은 일종의 깨달음을 공유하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한 어르신이 입을 열었습니다. 나는 아내가 내 인생의 제일 원인이라고 할 수 있겠군. 그녀와 만난 순간부터 내 삶은 완전히 바뀌었으니까. 다른 사람들도 점차 자신의 이야기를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비록 그날의 티타임 모임은 철학 강좌는 아니었지만 에밀리의 이야기를 통해 사람들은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그 안에 숨겨진 연쇄와 의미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에밀리는 작은 일상의 사건들을 통해 제일원인론이 주는 깊은 메시지를 전달한 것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마을 사람들은 때때로 에밀리에게 와서 자신의 제일 원인을 찾았다고 말하고는 했습니다. 이처럼 에밀리의 철학적 티타임은 단순한 지식 전달을 넘어 사람들에게 자신과 서로를 이해하고 삶의 의미를 되새기게 하는 특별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아주 먼 옛날에 토마스라는 이름의 철학자가 살았습니다. 그는 늘 읍내의 시장 거리를 거닐며 생각에 잠기곤 했습니다. 토마스는 왜 사람들은 서로 싸울까? 라는 질문을 가지고 많은 날을 고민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시장에 들어서며 사람들을 하나둘씩 유심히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시장은 언제나 활기에 넘쳐 있었지만 그날따라 유난히 혼란스럽고 시끌벅적했습니다.
복숭아를 팔던 상인과 수박을 팔던 상인이 서로 자기가 더 맛있는 과일을 판다고 언성을 높이며 싸우고 있었고, 거기서 몇 발짝 떨어진 곳에서는 아이들이 서로 가지고 놀던 장난감을 빼앗기 위해 옥신각신하고 있었습니다. 길모퉁이에서는 옆집 기와집의 자랑인 닭을 들고 가려던 여인이 행길 청년에게 잡혀 난리법석을 피우고 있었습니다. 토마스는 사람들의 이러한 모습을 보며 만인에 대한 만인의 투쟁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집으로 돌아와 촛불 아래 앉아 머리를 싸매고 고민하던 그는 드디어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래, 사람들은 자연 상태에선 자신의 이익만을 위해 싸우지. 하지만 그렇게 살다가는 결국 모두가 피해를 입고 마는구나. 이렇게 생각한 토마스는 다음날 장터 한가운데에 커다란 탁자를 세우고 사람들을 하나둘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이보십시오, 도시 사람들이여. 이리 와서 이야기를 들어주십시오. 몰려온 사람들에게 토마스는 열띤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계속 싸운다면 우리 삶은 끔찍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서로 계약을 맺어 평화롭게 살 방법을 찾아봅시다. 그는 이어 그 계약 내용을 설명했습니다. 저마다의 권리를 조금씩 포기하고 협력하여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는 것입니다. 그 대가로 우리는 평화롭고 안정적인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사회계약 속에서 일부 권리를 주권자, 즉 우리 모두를 위해 일할 사람에게 양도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모두 고개를 갸우뚱거리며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러자 토마스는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예를 들어 이제부터 복숭아와 수박을 더 맛있게 파는 방법 대신 두 과일의 다채로운 맛을 함께 즐기는 방법을 생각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 문제가 생기면 이를 해결해 줄 강력한 사람, 아니면 단체가 필요합니다. 한참을 듣던 사람들 사이에서 수염이 하얗게 센 노인이 걸어나와 말했습니다. 그러면 그 주권자는 누가 될 것인가 말이오? 토마스가 미소 지으며 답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 모두의 동의 아래 선택된 사람이어야 합니다. 강력하고 지혜로운 자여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혼란을 피하고 질서를 유지하는 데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며칠 후 사람들은 토마스의 제안에 따라 마을의 첫 번째 사회계약을 체결하고 주권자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주권자는 강력하면서도 현명하게 그들의 권리를 대신 행사하여 마을을 평화롭게 이끌었습니다. 이는 훗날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으며 토마스의 사회계약설은 이 이야기를 통해 널리 퍼져갔습니다. 그리고 그 덕분에 사람들은 더 이상 만인에 대한 만인의 투쟁 속에서 살지 않게 되었다고 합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아주 먼 곳에 자유로운 영혼들을 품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의 주민들은 바람 따라 살며 각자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에 익숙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자유분방하게 살다 보니 가끔씩 서로의 삶이 충돌하는 일이 발생하곤 했습니다. 예를 들면 평화롭게 낮잠을 자고자 하는 윌슨 할아버지는 이웃집 청소년들이 벌이는 로큰롤 파티 소음에 잠을 이룰 수 없었고, 마을 공원의 과일 나무가 열매를 맺을 즈음이면 누가 주인이냐를 놓고 친구끼리 크게 다투기도 했습니다. 또 한 가지 커다란 문제는 바로 외부 세력의 위협이었습니다. 마을이 워낙 자유롭다 보니 이웃 마을이 장난꾸러기들이 몰려와 장난을 치고 도망가거나 가끔은 사냥꾼들이 마을 주변 숲을 헤집고 다녀 먹을거리를 빼앗아 가기도 했죠. 그러던 어느 날 마을의 중심 광장에 견습 철학자 리암이 나타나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며 서로의 자유를 침해하는 일이 잦은 것 같지 않나요? 그리고 외부의 위협도 만만치 않아요. 우리가 조금씩 자유를 양보하면 어떨까요?
서로의 자유를 조금씩 내놓고 그 대신 모든 사람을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거죠. 주민들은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자유를 양보한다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 그리고 그 대가로 무엇을 얻을 수 있을지 잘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리암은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이것을 일종의 계약이라고 생각해보면 쉬워요. 예를 들어 모두가 동의한다면 우리는 일정 시간 이후에는 소음을 줄이기로 협의할 수 있겠죠. 그리고 공원 과일, 나무의 열매는 모두가 조금씩 나누어 가질 수 있게 장부에 기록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또한 외부에서 침입해 오는 상황에 대비해 방어팀을 구성하고 번갈아가며 경계를 서는 건 어떨까요? 서로의 노력이 합쳐지면 더 큰 안전과 자유를 보장할 수 있답니다. 그의 말이 끝나자 주민들 사이에서 다양한 의견이 오갔습니다. 하지만 점차 이 제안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면서 사람들은 하나둘씩 고개를 끄덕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마을 사람들은 서로 조금씩의 자유를 양보하기로 하며 사회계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이제 주민들은 개인의 자유에 대한 책임을 서로 나누고 그 결과로 얻은 공동의 안전과 평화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윌슨 할아버지는 조용한 밤하늘 아래 평화롭게 잠들 수 있었고 청소년들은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잔디밭 콘서트를 정기적으로 열어 재능을 뽐낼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외부의 위협에 맞서 모두가 하나된 힘을 발휘하며 마을은 점점 더 살기 좋은 곳으로 변해갔습니다. 결국 마을은 자유와 안전을 균형 있게 유지하며 오래오래 흥겹게 살아갈 수 있었답니다. 리암은 주민들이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보며 다시금 철학을 깊이 있게 연구하기로 했고, 이 이야기는 루소의 사회계약론을 실천한 작은 마을의 재미있는 옛날 이야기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다고 합니다.